와, 여기가 한국인한테 뭐 유명한 투어 회사래요. 네. 일단 안녕하세요. 좋은 아침입니다. 지금 버스 9시간 10시간 타고 와서 우유니 도착했는데 일단은 투어 예약을 하려고 들어왔어요. 너무 피곤해.
No, no information sobre 우유니. So, 아, 우리가 최악의 시즌에 왔네.
지금 벌써
11월부터 1월까지가 dry한 시즌인데 우리가 그때 왔네.
어떡하지?
아, 근데 뭐 이미 왔는데 가야긴 해야지.
봐야지. 우와, 그거다.
이거 그거야.
얼음 모퉁이.
얼음에다가 색소 넣어주는 거.
아, 나 얼음 빙수 안 먹어. 우유 빙수만 먹어요.
입이 고급지네.
<laughs> 그걸 그렇게 넘어간단 말이야?
아, 고급지지.
선우, 여기서 밥 먹자. 맛있겠다.
맞아.
얼마래?
한 20에서 25 하는 것 같아.
괜찮은데? 뭐가 맛있지?
Llama, beef,
No, chuleta con chorizo?
chuleta con chorizo de res, ¿no?
Is SLS. 아, less.
Ya, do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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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sen nomás ensalada se pueden servir.
Sí, gracias. 여기다.
아, 자기가 퍼가는 거야, 샐러드는 또?
근데 여기 너무 기름졌는데?
오.
만져도?
자기 거 각자 푸는 거구나.
Gracias.
Tiene cubierto.
상추맨, 상추맨.
역시 양파가 최고지.
여기서 먹자. 여기 좋은데 자리? 축구도 한다.
셀프 설거지 해야 돼.
에이, 당근 너무 맛이 없어.
그래서 안 봤지.
아, 이거 맛있어.
이건 뭐야?
그거 약간 깻잎 같아. 그치? 나는 괜찮아.
향이 있다. 뭔지 모르겠는데 향이 있다.
약간 피망 플러스 피망.
피망 먹는 나 맛있어.
와, 냄새 너무 좋다.
와, 야, 오랜만에.
와, 진짜 최고다. 와, 와, 냄새, 바베큐 냄새. 먹어볼까?
야, 심지어 감자튀김에서도 숯불향이 나.
야, 아르헨티나 스테이크 필요 없어. 여기야. 진짜. 응. 자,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우유니 가는 날인데 지금 보시다시피 사막에다가 햇빛은 엄청 세고 자외선이 장난 아니에요. GS. Hola, hola, hola. Hey, how are you?
첫 번째로 저 기차 내려줬거든요. 근데 역시 투어는 투어예요. 그냥 딱 멈춰서 알아서 40분, 40분 돌아라. 설명 안 해주시네? 이런? 이게 지금은 버려진 기차인데 옛날에 이제 우유니가 소금 사막이잖아요. 그래서 소금이 옛날에 비싸던 시절이 날르던 기차였대요. 근데 이제 소금 가격이 폭락을 하고 더 이상 이 기차를 운영하는 의미가 없어지다 보니까 기차를 그냥 이렇게 버려둔 것 같아요. 아, 슬리퍼 신고 왔고, 쓰레기 맥주캔에 아주 난리 났네.
완전 철제 깡통이다.
고물상도 안 가져갈 것 같은데?
진짜.
와, 여기 석탄 넣던 데인가 봐. 신기하다. 여기.
와. 아, 그러네. 여기서 석탄 태워가지고 요 열로 기차 움직였던 거네.
지금 그냥 쓰레기장.
어?
와, 안에 보이세요? 다 쓰레기. 가이드한테 좀 설명을 듣고 싶었는데 안 해주시네요.
It's construction. It's the very lines, very big.
We need to Chile.
Yes.
Who made it? Which country made it? ¿Qué país hacer?
I think it's Chile.
Chile, see.
Is the transportation? Is the silver?
Silver.
Silver, ah, no, no salt.
No.
Ah, it's silver. 네, 소금이 아니었네.
혼란스럽다.
<laughs>
내가 블로그에 읽은 거로는 소금이었다고 봤거든. 그 스페인이 얘네 소금 약탈하려고 운송수단으로 썼다고 들었는데 이 아저씨 아니라네?
진실은 모르니까 아시는 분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와, 이제 그 소금 사막에 들어온 것 같은데 색깔이 미쳤어요.
Only.
와, <laughs>
와, 진짜 경락이다.
멋있긴 하다. 여기 앞에 보시면은 지금 나라별 국기가 다 달려 있어요. 근데 여기가 사진 포인트인데 하나, 저기도 하나, 두 개, 큰 거 하나. 볼리비아 우유니입니다. <laughs> 와, 와, 소금의 끝판왕이다. 와, 음식이 조금 싱겁다고 느낄 때 촉촉촉촉촉촉촉. <laughs> 와, 짜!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원래 바다였대요. 이제 바다였는데 그 지각 변동이 생기면서 그 바닷물이 사라지고 그 소금만 남았다고 그래요. 그럼 한마디로
한마디로 뭐.
바다에는 소금이 엄청나다는 거네.
그치.
그치, 그건 모두가 알고 있는 사실이지.
너 너무 당연한 소리를 멋있게 하려는 경향이 있어.
<laughs> 자, 여기 살인장이 있는데 입장료가 30불을 더 추가로 내야 돼요. 그래서 고민을 했는데 할 게 없어서 가려고요. <laughs> 야, 너 여기 있을 거지?
귀엽다 진짜. 아, Boost get.
Booster shot 좀 줘.
Got boost shot.
맥주. 응. 갔다 올게.
갔다.
응. 저는 올라갑니다. Hola. Hola.
I've lost my ticket. I want to.
Sure.
Oh, it's a self.
<laughs> I'm a tour guide for you. <laughs> 3, 2, 1. They pay for the 300 Bolivian for this tour as well.
Yeah.
Everybody 300. Ah, see. Hola. I'll take a picture for you. Yeah.
Thank you.
네. 안녕하세요, 투어 가이드입니다.
Should I stand?
Oh yeah, you should stand. That'll be good. Alright, 3, 2, 1.
I think for me it's just the mixture. It looks like snow and then you've got this white background.
내가 하나 엄청난 거 알아냈어. 알려줄까? 우리 얼마 냈지?
150.
그거 얘기하지 마.
쟤네 얼마나?
300 냈대.
이거 하는데 300 냈다고?
쟤네 다 300 냈대. 왜 니네 얼마 냈는데? 그러니까 우리 300 냈어. 이래서 내가 우리도 그쯤 냈어. 한 280 냈어. 이랬지. 300 미친 거 아니야? 두 배를 처먹이냐? 그렇다고?
아무리 내가 봤을 때 유럽 애들한테 더 처먹이는 것 같아.
아, 너무했다. 300은 진짜.
멋있긴 하다.
One, two, three.
아, 이거 장화 신고도 밟는 거 하던데 나.
야, 뛰면 안 돼.
와.
Holy 씨. 와, 이게 되는구나.
와.
아, 진짜 이래서 우유니 우유니 하긴 하는구나. 근데 확실히 틀리긴 틀려요. 아,
Come to the water where you will find peace. Take a step into the river.
우유니는 한 번은 꼭 와야 된다.
<laughs> 아까 전까지 가이드를 의심했잖아.
아까 전까지 이 투어 자체를 부정했는데.
사과드려.
아, ごめんなさい. 죄송합니다.
Find that life is greater than you knew. When you go through the storm, I will hold you, keep you warm. When you stay in the night, I will shelter, I will.
Como guía, como fotógrafo.
Sí, sí.
여행 일한 지가 오래돼서.
¿Qué quiero? ¿Qué quiero? ¿Qué quieres?
No, que escribas cómo te ha parecido el tour.
Se recomiendo para coreano.
Para Corea, exacto, en Corea.
루이스와 함께하는 우유니 투어는 최고입니다. 여행노아. 내 흔적도 남겼다.
아,
Mi escribir muy bonita.
Ah, ya.
Sí, sí.
<laughs> Bueno,
루이스, thank you, gracias.
hasta luego, guys.
que les vaya bien, que les vaya bien.
Sí. Sí.
가라, 선우야. 진짜 개재밌었다. 진짜 진심 나 여행하면서 진짜 진짜 외로웠는데 나 한 달 동안 진짜 존나 재밌었어.
와. 야. <laughs> 야, 나도 11개월간 여행하면서 이렇게 오래 있었던 사람 처음이다, 진짜.
아, 나 진짜 너무 재밌었어. 기억 많이 날 것 같아.
아, 그래. 아, 어차피.
남은 여행 조심히 하고 한국 가서 보자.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한국에서 봐.
어, 조심히 가.
잘 가.
응. 한잔해.
짠.
여행 유튜브 계속 할 거야?
여행 유튜버 할 수 있을까?
모르겠어?
지금 내가 너처럼 나오면 모르는데 지금 모양새로는 수익이 없으니까 할 수 없지. 솔직히 나는 그냥 내가 여행 유튜버 한 거는 그래, 여행하고 있는 김에 한번 찍어보자 했는데 그렇다고 이제 유튜버를 업으로 여행을 하는 사람들을 이길 수가 없어 아예.
그치. 왜냐면 각오가 틀린데.
생각보다 여러분 여행 유튜버가 어려워요. <laughs> 나도 여행 유튜버 처음에 야, 씨, 야, 여행하면서 영상으로 찍고 얼마나 기록 남기기 좋아 이런 생각했는데 생각보다 스트레스가 너무 심하더라고. <laughs> 심지어.
이제 다음 영상은 칠레로 갑니다. 혼자서. 여기까지. <laughs> 여기까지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영상은 조금 더 재밌고 조금 더 유익하고 여러분들이 좋아할 만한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Peace.
Take a step into the river and get down on your knees.